제이슨킹 수학입니다.
우공비 사 다시 일이죠. 자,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설명으로 옳은 것은 천이 이천팔백십삼 개 있다. 일이 맞다. 잘했다. 그 다음 한 번씩 사용해서 여덟 자릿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이지. 백만 만 십만 백만 구. 가장 작은 수 그럼 일 써야지. 영 써야지. 그래서 일, 영, 구 이, 삼, 오, 육, 칠 되겠지.
응.
이거 답인가? 쉽지?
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응.
사천칠백이십오억 구천백육십삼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칠천삼백십오억 이천육백오십팔만. 한글 네가 써. 국어, 여기 국어 시간 아니야. 십억. 일, 이, 삼, 사. 아, 이렇게 두꺼워. I don't like it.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너무 얇아. <coughs> 십억. 구, 육. 오케이?
오케이.
사백삼 조 육천오십사만 공공오오 공공공공. 이 답이 되겠지.
응.
그 다음 천억이야.
응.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천억이짜리 숫자 팔이야. 영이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천억이니까 오지.
응.
아, 이거 삼이었구나. 죄송합니다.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만, 억, 일. <coughs> 만, 억, 조. 구조네, 구조. 만씩. 일, 이, 삼, 사.
오케이?
예.
십억,
예.
육, 칠억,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삼, 사, 오. 응? 너도 이렇게 빨리 풀고 싶지?
예.
일만
얼른 빡세고 빡세게 풀고.
놀아야겠지?
예.
자, 일억 이천만, 이천만, 일억 사백만이 되겠지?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벌써 이게 딱 봐도 이게 더 크잖아. 오천육백팔십일만, 오천육백팔십칠만. 캬, 얍삽하게. 그 다음, 뭐가 제일 비싸? 딱 봐도 장롱이 비싸지.
예.
그 다음 소파 침대가 되지. 장소 침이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